안녕하세요. 저는 모바일 차량 관리 서비스 마이클을 운영하고 있는 마카롱팩토리 대표 김기풍입니다. 저는 과거에 다음하고 카카오에서 비즈니스 플랫폼을 만들었었고요. 지금은 차량 관리 서비스 마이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차량 관리 서비스 마이클은 누구나 쉽게 차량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내 차에 관련된 정비 기록, 주유 기록 등을 직접 기록하고 관리를 하고요. 실제 주변에 있는 정비소 정보들, 그리고 그 정비소에는 어떤 사람들이 다녀왔는지 후기를 확인할 수가 있고, 내 차와 같은 차를 타는 사람들의 정비 후기 그리고 어려움들을 서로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차를 구매하게 된 건 중고차였습니다. 중고차를 처음 사게 돼서 아무래도 관리를 해야 되는 것들이 많았었는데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주변에 이제 정비소를 많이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좋은 곳을 우연찮게 발견을 했었는데요. 제가 그 당시에 이사를 좀 자주 다녔습니다. 이사를 간 후에 또 정비소를 찾아야 됐었는데요. 그때는 정비소를 찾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먼저 차량 관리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유틸리티로 마이클을 제공을 하고요. 여기서 모은 데이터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데이터를 공유하면서 차량 관리 정보를 쉽게 제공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좀 더 신뢰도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오프라인 정비소, 세차장들과 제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클에서 제휴한 정비소에서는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제휴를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전국적으로는 120개 정도의 정비소와 제휴를 해서 누구나 쉽게 차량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망을 좀 더 확대해서 전국 700개 이상의 정비소, 그리고 전국 그 세차장들과 제휴해가지고 더 많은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대가 많이 변하면서 이제 내가 어딜 가기 전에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어요. 근데 차량 관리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가보기 전에, 그리고 내가 직접 전화해보기 전에는 정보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문제를 저희가 잘 해결해서 차량을 관리하실 때 모바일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신뢰도 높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더 쉽고 좋은 서비스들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을 창업하게 되면 두 가지 정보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 공간 정보와 이제 스타트업의 지원 정보를 얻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먼저 어떤 공간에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지 가장 이제 채용도 좋고 이제 일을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사실 창업존에 들어오게 되면서 많은 걸 해소하게 되었고요.
입주하고 나서 채용률도 되게 높아졌고요. 실제로 직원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창업을 한 이후에 지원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 정보들이 있는데 창업존에 이제 관리하시는 운영진 분들이 잘 제공을 해줘서 정보를 많이 얻고 더 많은 도움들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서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